나는 나는 우리 집 집문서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.
김문서.
야, 해난다, 해난다.
그러니까 이제 더워질 것 같아.
그래도
근데 뭐 지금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
나의 아, 아버지가 날리니까 그렇지 지금.
야야야.
아이고. 너무 일어났다.
까비.
너무 일어났어.
아 나도 오늘 온실을 엄청 치는데.
이어가야지.
이걸 못 이어가네.
야 이제 재밌어.
이걸 못 이어가. 그린 중앙이야? 잘 치려고 그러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네. 자꾸 잘 치려고 그래.
이미지만 가져가.
그지?
아하.
내가 먼저 칠게.
까비, 까비.
잘 가.
까비, 까비.
잘 가.
해저드!
잘 가. 아주 그냥 얄짤없이 도는구만.
잘 가.
이게 좀 힘이 드니까 또 깎여맞네.
음.
아.
아까 좀 맞았다고.
저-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 내 루틴.
아, 그러네.
이거 훅 던져줘야 돼.
똑같아.
앞으로 훅 던지면 되는데 이게 좀 맞았다가 또 까네.
필드 몇 번 안 나왔으면서 루틴 있어.
나이스.
오, 야!
오야. 이 아름다운 드로우.
야, 드로우, 이거 뭐, 씨, 드로우가 걸린 거지, 이게.
걸린 거야. 가다가 막, 막 어디 갈지를 몰라가지고 얘가 어, 얘 어떻게 친 거야?
항상 수동적이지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요, 요번엔 왼쪽. <laughs> 부채도사, 부채도사.
내 양말 축축하다고 얘기했냐?
야 내가 보기엔 그것 때문에 지금 드로우가 먹는 것 같아.
죽겠어 지금.
왼발 끝에 뭔가가 <laughs> 걸려.
찝찝하거든.
야 아까 전에 시간 10분 줄 때 양말이나 갈아 신고 신, 양 신발이나 갈아 신고 오는 건데 다 있으면서 화장실만 두 번 갔다 와가지고.
찔겅찔겅하고. 음.
어떻게 저기까지 가냐 내 슬라이스는.
귀걸이가 있으니까 용욱이도 이제.
음, 저좀 그냥 한 100m만 가지. Good shot!
우와! 야, 잘 맞았다.
야!
잘 맞았다. 다 갔다, 다 갔다.
나이스!
오,